안녕하세요, 쩜자입니다. 오늘도 제가 삼천포에 나와 있는데요. 오늘 할 낚시는 쭈갑 낚시입니다. 저번에도 왔었는데 그때는 조과가 좀 많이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도전을 해볼 생각이고요. 오늘 제가 쓸 무언가가 있는데 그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하루 빨리 바로 달려왔습니다. 일단 얼른 낚시하러 가시죠. 고고! 자, 오늘 삼천포 나왔는데요. 날이 좋았는데 일단 바람이 좀 붑니다. 오늘 할 채비는 일단 이렇게 가지채비에다가 오늘 제가 아까 오프닝에서 얘기했다시피 쓸 에기는 델리온 에기입니다. 요 털보낚시에서 요 델리온 에기를 선물 보내주셨는데 요 에기를 제가 일단 방송 촬영하기 전에 잠깐 낚시를 했는데 문어하고 쭈꾸미하고 연타로 계속 잡아냈고요. 요 에기 같은 경우는 깃털이 닭털, 진짜 닭털이고, 일단 바늘 초강력 이제 카본 바늘이고요. 제가 이 바늘이 뭐 카본 바늘이라 해봤자 뭐 이런 게 있겠나 했는데 일단 문어를 제가 진짜 큰 걸 걸었는데 빨판을 뗄 정도로 바늘이 굉장히 강력하고요. 일단 제가 이 바늘을 이렇게, 이렇게 돌려서 소리를 들어봤는데 까끌까끌까끌까끌한 그런 소리가 나고, 요 옆에 축광이 발광력이 햇빛을 안 봐도 10시간에서 12시간 정도는 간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일단 다 필요 없고 일단 써서 확실히 효과가 좋나 해본 결과 일단 확실히 좀 잘 탑니다. 그리고 델리온에기의 특허가, 자, 요 구멍에 보시면 여기 구멍이 있어요. 구멍에 이제 멸치액, 특수 멸치액, 생멸치액을 5방울 정도 넣어가지고 이거를 유인제 역할을 하는데 이것 때문인지 그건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뭐 문어나 갑오징어, 쭈꾸미 다 잘 탑니다. 일단 제가 한번 계속 써보고 이 에기의 장단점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쭈꾸미 낚시를 시작하지. 안녕. 파 어스 썰다가 손가락도 같이 어스 썰었고요. 맞죠? 그렇지, 이거지.
아따 무거워라. 와 이리 무겁노. 우와, 문꾸미다, 문꾸미. 와, 쭈꾸미 키 크다. 문꾸미, 문꾸미. 어기어 디어라. 자, 어기어 디어라. 자, 어기어 디어라. 자, 어기어 디어라. 와, 아, 손가락이 말을 안 들어. 왔죠? 이거 문어인 것 같은데? 문어인 것 같다, 이거. 드랙 차고 나간다, 이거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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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
밥이야.
왔죠? 와, 이거 씨알, 와, 미쳤다. 와, 와, 진짜. 와, 이 사이즈 이게 말이 되나? 와.
너무 살살 감아서 그런 거 아닐까?
방금 너무 살살 감았어.
너무 천천히 감았어. 야, 이 오늘 플렉하잖아. 그 통에 맞춰가 조금.
와, 이거 문어가 뭐고? 올라온다. 와!
그런 거 아이가?
와, 이거 문어갑다.
간다, 내 간다,
안으로 들어가 본다.
눈 맞다. 와, 개빵.
우와! 와, 미친.
아까보다 더 크다.
와, 지금 미쳤다리. 와, 이거 뭐고? 왜 화면이 왜 지 맘대로 움직이노? 왔죠? 그렇지, 이거지. 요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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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지. 아따, 씨알 크다. 우와, 엄청나다, 씨알. 대박. 보이죠? 씨알이 엄청 커요, 여기가. 맞죠? 그렇지. 아따, 조금 크다. 왔죠?
와짬! 요! 왔죠? 쭉. 자. 나이스.
오늘 많이 잡아다니면 되겠네.
쭉쭉. 사장님 안 물면 텐션을 너무 주고 있지 말고 이 주 slackline을 계속 풀어줘요. 그러니까 텐션을 주고 있으면 에기가 물속에서 이렇게 떠 있거든요. 근데 slackline을 줄을 완전히 풀어줘 보면 에기가 이렇게 떠 있던 게 텐션 줘가지고 떠 있던 게 줄을 주면 이렇게 에기가 바닥에 붙는다고. 옆에 조사님이 똑같은 채비에 똑같은 에기를 쓰는데 너무 안 나와가지고 예민할 때는 너무 텐션 주는 것보다는 slackline을 줘가지고 에기가 땅바닥에 착 붙을 수 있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저만의 노하우를 좀 가르쳐 드렸습니다. 오, 내추럴 색상. 오, 또 내추럴. 오, 내추럴 색상 잘 타는데? 내추럴 색상 되게 잘 탄다. 내추럴 색상 쌍거리다. 우와. 아, 쭈쭈. 쭈쭈. 아, 나무에 걸렸어. 올라오다가 쓰레기랑 걸렸어. 유인제 넣으니까. 짜잔.
집은 보라래.
오, 왔짱. 또른. 이렇게. 왔짱. 야, 역시. 색깔 바꾸자마자 바로 요 색깔에 탔어요. 수박 에기가 문제였던 건가? 오. 오늘도 지금 방금도 요 주황 색깔. 에? <laughs> 불가사리 왔점. 어쩐지 바닥에 한번 턱 걸렸다가. 요 델리온에기 같은 경우에는 6.5cm짜리가 있고 8cm짜리가 있는데 저는 지금 8cm짜리로 낚시를 하고 있고요. 6.5cm짜리는 이미 다 품절 상태고 제가 이거를 색깔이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조금 색깔을 여러 개를 좀 사용하고 싶은 마음에 8cm짜리도 구매하려고 홈페이지 들어갔더니 일단 지금 현재 8cm짜리도 품절 상태입니다. 전부 다 품절 상태더라고요. 일단 오늘 요 얘기 계속 써보고 확실하게 장단점을 한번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보시면 델리온에기 이렇게 정확하게 탔고요. 지금 뭐 수박이랑 보라 퍼플 쓰고 있는데 색깔은 그렇게 타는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보라 수박보다는 보라색 에기에 오히려 더 잘 탑니다 지금. 오, 이거 노컷으로 보여줘도 될 정도로 바로바로 타네요. 자, 또 보라색 에기. 보라색 에기에 후킹이 됐고 품절이어가지고 맞죠? 이거 노컷으로 보여주세요 감독님. 와, 보셨죠? 또 퍼플. 와, 먹물. 아, 지금 이거 노컷 편집 없이 얼마나 빠르게 지금 타는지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진짜 지금 저만 계속 잘 올라오고 있거든요. <laughs> 이게 뭐 진짜 멸치, 이게 진짜 멸치 그것 때문인지 아니면 지금 그냥 제 거에만 잘 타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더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유인제를 한번 넣어봅시다. 유인제가 다 떨어졌나 봐요. 자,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구멍이 있어요. 넣는 구멍이. 그렇게 해가지고 세네 방울 해주시면 되고요. 이거 남해 멸치로 진짜 멸치 액젓을 해가지고 하셨다고 해요. 요렇게 이 구멍에다가 요렇게 넣으시면 돼요. 와! 자, 오늘 델리온 에기만 써가지고 쭈갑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요. 일단 델리온의 장점은 요 집어제, 유인제를 넣을 수 있는 장점과 그다음에 바늘이 굉장히 날카롭고 단단하더라고요. 제가 후킹을 했을 때 쭈꾸미 살을 관통해서 올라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그리고 빨판도 문어 빨판도 뜯어낼 정도로 굉장히 바늘이 좋았고, 단점 같은 경우에는 유인제를 계속 넣어야 된다는 그 번거로움이 조금 좀 아쉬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델리온에기로 그래도 쭈갑낚시 성공했는데요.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고요. 그럼 점자는 다음 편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염!